대리님, 이번에 새로 생긴 회의실 영상기기 결정하셨어요?
아, 그거? 티비랑 프로젝터랑 고민 중이긴 한데 아무래도 티비가 낫겠지?
티비면 몇 인치요?
지금 예산이면 육십오 인치 정도?
어? 육십오 인치는 좀 작을 것 같은데. 회의실 크기가 있잖아요.
그치. 그렇긴 한데 그래도 티비가 무난하잖아.
네? 그건 아니죠. 회의실 영상기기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뭔데요? 화면 크기라고요, 크기!
크, 크기?
생각해보세요. 테이블 끝에 저 멀리 앉아있는 사람들이 눈을 이렇게 뜨고 봐도 안 보이는 작은 화면에 집중할 수 있겠어요?
아, 아니 못하지.
근데 화면이 크면 멀든 가깝든 다 잘 보이니까 모든 사람들이 적극적으로 회의에 참여할 수 있고 그럼 회의의 효율성은 당연히 높아지겠죠?
오, 그렇지.
게다가 빛반사가 있는 티비랑은 달리 프로젝터는 어느 각도에서 봐도 뚜렷하게 잘 보이니 더 효율적이죠.
아, 빛반사. 그거 은근 신경 쓰여.
또 프로젝터는 티비에 비해 블루라이트가 세 배나 적으니까 오랫동안 봐도 눈이 편하고 티비는 한번 설치하면 옮기기도 힘든데 프로젝터는 이동이 편리하니 필요한 장소에 그때그때 가져다 쓸 수 있는 장점도 있고 만약 백이십 인치 스크린을 티비로 만든다고 하면 육십 인치 TV 네 대가 필요하니 돈이...
오, 맞아, 맞아. 어우.
이게 가성비가 아니고 뭐겠냐고요. 어때요? 이제 좀 답이 나오죠?
해답은 화면의 크기에 있다. 경제적인 비용으로 누리는 압도적인 사이즈. 엡손 쓰리엘씨디 프로젝터.